안녕하세요. 명품 토익의 최정화 강사입니다. 자, 동명사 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는 동명사하고 어떤 명사의 구분하는 방법까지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해주셔야 되는, 마음 먹고 공부를 좀 해주셔야 되는 부분으로 드디어 돌입을 했어요. 자, 우리가 지난번 영상에서 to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들이 있었고, 또 어떤 동사들은 목적어로 to부정사를 가지는 건 아니고 5형식 구조라서 동사 뒤에 목적어가 일단 오고 이 목적어가 해야 될 동작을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로서 to부정사를 가져야 되는 어떤 그런 동사들이 있었었죠. 자, 그런 아이들을 우리가 쭉 정리를 앞에서 했었었는데, 자, 마찬가지로 우리 오늘도 타동사 중에서 그 자신의 목적어로 명사가 올 때는 뭐 다 뭐가 와도 오케이야. 그런데 명사구에 해당하는 게 자기 목적어로 올 때는 to부정사를 제끼고 무조건 자기는 동명사만을 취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동사들이 있거든요. 그런 동사들을 자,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무조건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주요 동사들이 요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하면서 보실 수가 있는데, 자, avoid, consider, deny, enjoy, finish부터 끝에 include까지 또 너무나 많죠. 얘네들을 여러분들이 쭉 보면서 나는 이 정도쯤은 뭐 이렇게 하면서 손가락 운동하면서 외울 수 있어 뭐 이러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글쎄 모르겠어요. 우리 학생들은 상당히 힘들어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유치하든 욕을 하든 뭐 하든 간에 자, 외우는 게 우선이 목적이 되기 때문에 자, 주문을 한번 외워보도록 하죠. 메가, 파스, 케이팝 다들 웃더라고요. Read co 뭐 이렇게. 자, 이런 동사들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Mega fast K-pop read co. 다시 한번 mega fast K-pop read co. 도대체 그게 뭐예요? 그냥 동명사 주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명사 주문. Mega fast K-pop read co. 이렇게 해서 우리 앞글자를 좀 따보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M은요. M, mind, ing. 괜찮아요? Mind, ing. 뭐뭐 하는 것을 꺼려하다, 싫어하다. 자, E는요. Enjoy 어디 있나요? 그 위에. 그쵸? Enjoy ing, enjoy ing. 이렇게 입에다가 좀 붙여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G는요, give up ing. 뭐뭐 하는 것을 포기하다. Give up ing. 자, A는 avoid가 있습니다. 자, avoid ing. 얘도 참 은근히 많이 나오죠. Avoid ing. 뭐뭐 하는 것을 피하다. 자, F는요, finish ing. 뭐뭐 하는 것을 끝내다. Finish ing. 자, A 한번 했으니까 놔두고요. S는 두 개가 있습니다. 자, S로 시작하는 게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 suggest ing, 두 번째 stop ing, suggest ing, stop ing. 만약에 stop이 자신의 목적어로 뭐뭐 하는 것을 끝내다라고 할 때는 동명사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이 막 stop to부정사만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때는 해석이 그냥 전혀 다른 거예요. 뭐뭘 하기 위해서라고 해서 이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으로 이제 이거 to부정사가 따라온 거지 뭐 ing처럼 목적어로서 to부정사가 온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stop ing 그게 바로 목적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K-pop이라고 했는데 뭐 K하고 P로 시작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K로 가는 거는요, 어딨나요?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하던 것을 계속해서 뭐뭐 하다. 자, 그리고 P, P도 여러분 두 개가 있어요. 둘 다 중요합니다. 먼저 P로 시작하는 거 우리 아까 봤었던 postpone ing 그리고 practice ing. Postpone ing, practice ing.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지금 메가파스 K-pop까지 갔네요. 뭐 남았어요? 리드코. 리드코 남았네. 자, 우리 R 같은 경우는요. 자, recommend ing, recommend ing. I는요, include ing. 뭐뭐 하는 것을 포함하다, include ing. Read, d, 뒤로 가는 거 deny ing. 이렇게 갈 수 있겠네요. 뭐뭐 하는 것을 거부하다, 부인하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co라고 하는 마지막에 있는 게 또 많이 나와요. consider, consider ing. 뭐뭐 하는 것을 고려하다. 이렇게요. 자, 여러분 얘네들이 동사를 주고 뒤에 ing를 찾으시오 이런 문제도 당연히 나오겠지만 마치 이거는 동사의 어휘 문제인 척하면서 뒤에 동명사를 파악하고 그 앞에 있는 동사를 찾아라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 잘 보면 어휘 문제인 척하는 어떤 그런 문법 문제들이 있어요. 자, 얼마든지 이런 그 메가파스 K-pop 리드코 동사들을 가지고 내지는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을 가지고 어떻게 낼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런 문제들, 어휘 문제인 척하는 어떤 문법 문제들을 낼 수 있으니까요. 둘 다 완벽하게 외우는 게 좋겠지만 이게 너무나 과부하가 걸려서 힘들어 그러면 일단 둘 중에 하나라도 완벽하게 외우시고 명확하게 구분하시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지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예문을 좀 보자면 이런 거예요. 자, 몇몇 some experts 전문가들이 뭘 제안했을까요? 제안했어요. Investing to invest. 해석으로 해보면 똑같다 이거죠. 해석상은요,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를 보고 suggest를 보고 suggest는 ing지 이렇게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건 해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괜찮아요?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고 암기가 되어 있어야지만 1초짜리 문제로 우리가 빠르게 파악하고 답을 찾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밑에 한번 보시겠어요? 자, 혼동하기 쉬운이라고 제가 적어놨어요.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들, 물론 여기 있는 동사들도 있지만 여러분 좀 보시겠어요? 자, postpone이 여기 있죠. 그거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다른 표현들. 자, 미루다, put off, delay 이런 아이들도 다 연기하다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자, 그리고 옹호하다라고 하는 동사도 물론 이제 ing를 목적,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고요. 우리가 끝내다 finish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였으니 그거 비슷한 의미의 discontinue도 역시 무엇을 중단하다라고 하는 계속하지 않다, 중단하다라고 하는 이 동사도 마찬가지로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해요. 그런데 얘네 보이시나요? Allow 라는 동사가 자신의 목적으로 ing를 가진다는 거예요. 자, advise ing, require ing. 자, 얘네들은 분명히 지난번 to부정사를 할 때 눈에 많이 익혀놨었던 뭔가 to부정사와 관련이 상당히 깊은 것 같이 보이는 동사들인데 어떻게 얘네들이 동명사에서 다시 등장을 하는 거죠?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자, allow도 그렇고 advise, require 모두 특징이 자신의 목적어를 가지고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데리고 오는 거였었거든요. 자신의 목적어가 아니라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가지고 오는 동사들이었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수동태가 되게 되면은 be, pp, to부정사의 어떤 관용적인 형태를 가지게 된다. 여기까지 저희가 지난번에 정리를 했었던 그런 내용인데 이 세 개의 동사 같은 경우에 만약에 목적어로 to부정사하고 ing가 있을 경우에는 우리가 아무래도 be pp to부정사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되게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당연히 to부정사겠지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제가 가지고 왔으니까 혼동하기 쉬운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들에서 조금 더 추가해서 밑에 있는 아이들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관용적인 표현으로 공부를 해둬야 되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전치사는 정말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또 하필 전치사, 어떤 전치사? to라고 하는 전치사가 나오면 우리는 참 많이 헷갈리죠. To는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는 절대로 동사가 오지 않거든요. 전치사 뒤에는 절대로 동사가 올 수가 없어요. 전치사 뒤에 to부정사도 올 수 없고 동사도 올 수 없어요. 오로지 명사나 명사, 동명사, 구만 올 수 있는데 자, to 뒤에 어떤 동사적인 의미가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동명사가 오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to 뒤에 동사적인 의미가 필요해서 동명사가 왔는데 그렇게 되면 해석을 했을 땐 또 뭐하고 상당히 헷갈리게 되는 거예요. to 동사, to 부정사하고 의미적으로 봤을 때 또 상당히 헷갈릴 수 있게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to 부정사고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시라고 제발, 제발 to 부정사고 헷갈리지 마시라고 전치사 to를 사용하는 어떤 관용적인 표현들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소리를 내서 같이 ing까지 그냥 소리를 내서 입에다가 달아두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자, be committed to ing, be dedicated to ing, be devoted to ing 이런 식으로요. 자, 뭐뭐 하는데 전념하다, 헌신하다. 자, contribute가 공헌하다, 기여하다인데 자, 얘는 전치사 to랑 항상 연결돼요. 그래서 이 to가 to 부정사가 아니라 to ing라는 거. 자, look forward to 정말 많이 보죠? look forward to도 이때 to가 전치사 to이기 때문에 ing까지 같이 붙여서 간다는 겁니다. 자, object to ing나 be opposed to ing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묶어서 같은 의미예요. 뭐뭐 하는 것을 반대하다. 이때의 to는 동사, 부정사 to가 아니라 전치사 to라고 하는 거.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 거 좀 확인해 보시겠어요? 마지막에 뭐라고 적혀져 있습니까? be used. 그쵸? be used to ing로 가는 경우는요. 그때는 accustomed라고 하는 의미하고 같은 의미가 돼요. 다시 한번 be used to ing는 be accustomed to ing하고 같은 의미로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옆에다가 지난번에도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이런 비슷한 문제가 나왔었었는데 be used to ing도 있지만 be used to 부정사도 있어요.
그쵸? 그때는 해석이 달라지죠. 만약에 to 부정사로 오게 되면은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라는 의미가 돼요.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근데 be used to ing나 명사가 오게 되면은 무언가를 하는데 내지는 무언가에 익숙해지다라는 의미가 된다고 하는 거죠. 자, 이거 두 개 헷갈리지 않도록 자, 한 번 더 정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관용 표현이라고 하는, 아, 그놈의 관용 표현 참 더럽게도 많죠. 이렇게 머리가 아프실 수 있는데 시간을 두시고 여러 번 반복하셔가지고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당연한 얘기지만 글씨가 코딱지만 하니 조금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Be aware of 그리고 be capable of 했을 때 전치사 뒤니까 ing가 당연히 따라와야 되겠죠. 근데 이제 의미적으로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는 것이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제 보통은 동명사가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be aware of 알다. 그리고 뭐뭐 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거는 be able to 부정사와 같은 의미라고 제가 여기다 적어놨네요. 자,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뭐뭐 하러 가다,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뭐 이러한 표현들도 다 있는 가운데 정말 이제 많이 나오는 표현이 밑에서 네 개의 표현들이 보이네요. 자, 우리 spend라는 동사가 소비하다 라고 하는 의미의 동사잖아요. 얘가 목적어로 시간이나 돈을 데리고 오는 경우에 전치사가 올 수도 있긴 하지만 전치사가 온다면 이런 전치사가 올 수 있지만 보통은 전치사가 생략되고 바로 뒤에 동명사를 데리고 와서 자, spend 시간 돈 ing 이렇게 가요. spend 시간 ing 하게 되면은 뭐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돈 ing가 오게 되면은 뭐뭐 하는데 ing 동명사 뭐뭐 하는데 돈을 쓰다. 이런 의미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 반드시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뭘 하는데 뭔가 어려움을 겪다, 힘든 시간을 보내다 이런 말로 갈 거라면은 have difficulty나 have a problem 그리고 뭐 trouble, hard time 이 오고 그 다음에 뒤에 ing가 보통 전치사 없이 바로 연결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Have difficulty나 have a problem, have trouble, ing 이렇게 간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on ing나 upon ing 하게 되면은 뭐뭐 하자마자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이걸 이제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on ing나 upon ing 그리고 by ing 뭐뭐 함으로써 여러분 이런 것들은 조금이라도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반드시 한 번쯤은 꼭 보고 왔을 것 같은 표현들인데 자, 눈에 좀 많이 익었으면 더욱이 좋겠고요. 혹시 그렇지 않다면 자, 제가 정리해 드린 것부터 일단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외워주시면 상당 부분의 문제들을 어렵지 않게 푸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 화면을 여러분들이 캡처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잘 보이시나요? 네. 자, 한 번 더 좀 어떠한 외워줘야 되는 어떤 관용 표현들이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의 풀이로 바로 들어가요. 여러분 문제 풀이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수 있도록 앞에 관용 표현도 있죠. 외워야 된다고 했었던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이 뭐가 있는지 메가파스, K-pop, 리드코 동사들 있잖아요. 그죠? 그 동사들은 도대체 걔네들이 뭐인지 그거 한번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화면에 있는 자, 전치사 to ing를 끌고 가는 어떤 그런 표현들과 to 부정사하고 헷갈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이제 관용 표현, 동명사 관용적인 표현들, spend 시간 돈이 보이면 뒤에 ing가 따라오고 have difficulty가 있으면 뒤에 ing가 따라오고 어떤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까지 좀 공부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로 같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 열심히 해주세요.